빠르게 끝내자. 응?
뭘 빠르게 5시간인데 이거.
어물쩡 어물쩡 하지 말고 빠르게 끝내자. 오케이?
김밥 싸야 돼.
너 지금 텐션 올려 너 빨리. 그러고 있지 마. 그래.
저희가 이번 시즌을 마무리하고 휴가를 좀 다녀왔는데요. 아, 어떻게 휴가 잘 다녀오셨나요, 다들?
아니 뭐 코로나라 밖에 나갈 수 없어서 집에서 그냥 생활했어요.
하람 씨는 어떻게 해?
저는 이제 롤토체스 장인이 되기 위해서 롤토체스 많이 플레이하고 왔어요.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비밀입니다.
아, 네. Smeb 씨는요?
저는 이제 시즌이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희 폼을 유지해야 하고 다음 시즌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롤 이렇게 하면서 네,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아는 케이크 다 다이아던데요.
그래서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저희는 오늘 김밥 만들기.
네.
어느 친구가 요리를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김밥 만들기를. 원래는 송편 만들기였어요, 추석 기념으로.
아이, 너무 힘들죠.
혹시 요리는 할 줄 아시는지?
요리 잘하세요?
제가 이제 우갈이랑 저는 요리를 했는데 좀 잘했어요.
네. 본 것 같아요. 아프리카 때.
요리.
잘했어요?
네, 자신 있어요.
뭐 만들었는데?
그때 소세지 야채 볶음을 했는데.
아, 그럼 넘어갈게요. 자, 하람 씨 갖고 오세요.
설명을 하셔야죠.
아,
저희 둘이에요 그러면.
저희 둘인 것 같아요.
네. 둘, 셋.
팀명을 뭘 하실 건가요?
저는 팀 인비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터넷이라는 네, 영화를 또 봤거든요.
터넷이 아니고 테넷 아닌가요?
그렇죠. 테넷인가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인비전.
좋습니다.
네, 실수를 안 하겠다. 실수해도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고치겠다.
좋습니다.
팀 인비전은 인버전인가요?
평소에 게임하시고 지냈다는 거 아니었어요?
게임하는 와중에 잠깐
거기 팀명은 정하셨나요?
저희는 백 선생님으로 가죠. 요리를 잘하니까.
아, 백 선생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백 선생님 팀명.
팀 인버전 화이팅!
팀 백선생 화이팅!
자, 이제 게임은 3판 2선승제입니다. 게임에서 이긴 팀은 재료 3개의 우선권을 가지게 되는데요. 첫 번째 게임은 무엇인가요?
바이.
다시 못, 아니 그러니까 좀 크게 얘기해주세요. 아니
아, 네, 안 들려요.
잘 들렸잖아요.
크게 얘기해주세요.
안 들려, 안 들려요.
잘 들렸어요.
되게 시간 다시 해주세요.
아, 저희 귀가 좀 늙어가지고 귀가 잘 안 들려요.
네, 너무
바이.
스쿨?
뭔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바이스쿨 뭐예요?
토네.
금지.
뭐라고?
동행 금지.
토네.
네?
토네?
토네.
토네 이션.
도네이션 아니야?
요구.
상황.
와이.
파이.
파이.
이거 왜 나와 얘?
깨끼.
샌드.
박스.
오토.
제스.
핸드.
네?
핸드.
핸드크림.
다이.
소.
다이 다이.
알레.
산드루.
코카.
코카요? 코카콜라.
김치.
하지 마요.
아니 왜 한명 포기했어요.
김치찌개.
업대.
네?
업대.
업대요?
업대.
업대. 이트.
번지.
점프.
죽었는데. 아니 팀원 좀 챙겨요.
팀원을 버리고 가면 어떡해요?
중고.
나라.
나라.
파인.
팀원 안 챙기는 거야.
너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너무 웃겨가지고.
스마.
이트.
새콤.
달콤.
삼갑.
김밥.
신용.
에?
신용.
카드.
양념.
소스.
하이.
스쿨.
동문.
서답.
핸드.
크림.
다이.
다이어트.
아니 했던 거 또 하시면 어떡해요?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패스.
패스.
국제.
국제상.
스파.
스파이크.
횡단.
보도.
알루.
미뇽.
플라.
이트.
아카.
루이.
하모.
하모?
하모.
패스.
하모스키.
텔레.
비전.
텔레그램.
블루.
내놔. 아니 했던 거 또 하시면 어떡해요?
했던 거 또 하시면
아니 방해하면 어떡해요?
이게 어떻게 방해 했던 걸 또
롤 하는데 5초 지나갔어.
11개 맞았어요. 제가 셌어요 머릿속으로.
아, 자꾸 거짓말해요.
우리 진짜 빨랐구만. 15개는 맞았어.
뭐 15개야. 내가 봤을 때 9개였어. 9개.
12개는
12개 대 15개.
나이스.
맞잖아. 15개. 안다니까.
다음 게임 또 뭐야?
아니 형이 왜 웃냐고 아까.
아니 네가 알렉산드로에서 맞췄다고. 왜 다섯 글자 하냐고. 알렉산드로라든가 알렉산드로.
아니 분열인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 대화하는 거예요.
너무 웃겨가지고.
네, 대화하는 거고.
준비됐죠?
네.
5초 안에 5명?
프렐요드 출신 챔피언 5명을 5초 안에 대세요.
백선생.
하람씨.
애쉬.
예.
누누.
예.
세주아니.
5초 넘어갔어요.
네.
리산드라.
네.
인버전.
네.
애쉬, 세주아니, 누누, 브라움, 리산드라.
리산드라.
요들 챔피언 5명을 5초 안에 대세요.
백선생. 룰루, 트타, 애니, 럼블, 베이가.
베이가.
맞습니다.
5초가 너무.
데마시아 출신 챔피언 5명.
백선생!
인버전!
이거 훨씬 빨랐다.
우리가 빨라, 저희가 훨씬 빨랐어요.
자르반, 가렌, 신짜오. 맞는 건데?
땡!
땡.
나 생각이 안 나.
인버전!
나도 그거 생각했거든.
뭐라고?
인버전 하라고.
아니 너가
하라고 빨리!
왜 남을 시켜?
땡.
나 몰라 나는.
땡.
아닌가?
백선생! 자르반, 가렌, 신짜오.
자르반, 가렌, 신짜오.
이게 뭐였지? 땡.
땡. 아, 뭐 이건 정글로도 쓸 수 있고 미드도 쓸 수 있는데 뭐 궁을 뺏는다던가.
백선생, 백선생!
백선생, 백선생!
백선생.
자르반, 가렌, 신짜오, 사일러스.
사일러스, 럭스.
아, 맞습니다.
5초 지나지 않았어요?
<laughs>
뭐 하는데 형 안 되면 다.
더 해도
아니 하나가 생각 안 나잖아.
저희가 뭐 한 판 더 해드릴 수 있긴 해요.
다 아는데.
아, 오케이. 그럼 이거 맞추는 팀이 이긴 걸로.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네, 그렇게 하시죠.
아, 아, 재미삼아.
재미삼아 하는 개념으로.
그건 아닌데.
아니 빨리.
재미삼아 할 거 왜 해?
아 그럼 하지 말까요?
나 재미없어. 그래도 한번 해볼까?
아니 그러니까
녹서스 출신 챔피언 5명.
백선생! 카타리나
지만 재밌구만.
다리우스 카 다리우스.
넘겨드리죠.
오케이.
<laughs> 땡. 드레이븐도 맞아요.
인버전.
<laughs>
다리우스, 카타리나, 블라디, 스웨인, 탈론.
와!
와.
오케이, 이거 우리 거. 이거.
두 개 주세요 그거 빨리.
아, 근데 이렇게 재미없게 하냐? 어?
게임이 재미가 없네.
아니 근데 저희
그러니까 우리는 재미 뽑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재미없게 하냐? 어?
아 미안해요.
아유, 가져가라, 가져가. 아유.
가져가라면 가져와야지.
가져가야 되지. 일단은 저도 가져가.
아, 근데 진짜 조조랑
대충 메뉴가 짜졌어요.
하나 더 게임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갑 5.
지리.
전자.
이탈.
영어.
회야.
다 맞는 거야?
일심.
동체 동체 동체.
일심. 아나.
문서.
연필.
자루.
일편.
아니 이거
단신 단신 단신.
사자.
아니 이걸로 한 10초 넘겼어요.
사자.
이거 맞는 거야?
사자성어.
계좌.
이체.
자신감 왜 이렇게 많아?
헬리.
포터.
주의.
주의 주의.
분리.
아니 존나 웃긴다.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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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
고객.
고개 고개.
청출.
기상.
어람.
어부.
지리.
카푸.
신호. 아유,
카푸치노 카푸치노.
아 조용히 하세요.
초코.
라떼.
해리.
포터.
포터.
이심.
동체.
알콩.
그런 거 왜
달콤.
달콤.
또 해?
스포.
일러.
이트.
해봐.
라기.
아이.
진짜 집중하세요. 웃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이상한 거 하지 마. 드립 치지 마.
15개.
웃기려고 하지 말라고 알겠어?
아니, 드립은 어쩔 수 없지.
알겠어.
그거는 분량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알겠어. 잘해볼게 잘해볼게.
준비됐어요?
네.
아직이요.
아직이요?
아, 아직.
아이, 바로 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저희도 바로 해야죠.
네, 광대 좀 내릴게.
출발.
근데 안 내려가는데요?
시작할게요.
네, 잠시만요.
하나.
내렸어.
과장님 조금 발음이랑 소리 크기 좀 신경
아, <laughs> 오케이.
일단 발성 좀 하고 갑시다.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시작. 어림, 안전,
아이, 지대,
십중, 금시,
89, 초문,
초문,
아보,
카도,
갱플,
레크,
랭크,
노틸,
아, 이거 아니
러스,
러스,
아유, 개 쉬운데?
너무 쉽잖아. 아니 너무 쉽잖아 이거.
카이,
이구,
아니
동성,
게르,
게르.
마뇽,
고슴,
도치,
도치,
아니 너무 쉽잖아요 이거는.
카멜,
레온,
레온, 접기,
종이,
적기,
유통,
정의상계는 뭐야?
기안, 패스,
프리, 고속,
도로, <laughs> 도로,
토로,
코스,
모스,
모스,
톱니,
바퀴,
바퀴,
공지,
아니, 너무 쉽다.
사항,
아 이거 너무 쉽다. 아 이거
너무 빡셌는데?
공중,
우리는
분해,
네?
부양.
부양, 분해 두 개 했습니다.
아, 둘 다 돼요.
금상, 말리,
청화, 장서,
장서,
모래,
사장,
아 졌다 이거는.
비닐,
봉지,
봉지,
파인,
네플,
신속,
장화,
정확,
바리,
신속강하게?
스타,
연지.
본지.
본지.
아니 우리 너무 여기 아니
23개 맞췄습니다 저희.
네, 저희 30개 맞췄어요.
밸런스가 안 맞는데.
야, 우리는 뭔 단어, 우리는 뭐 단어를 진짜 어려웠어.
이상한 것도 다 나왔어 우리는.
이거 너네가 제일 쉬웠어 진짜로.
아니 너무 아니 여기 너무 쉬웠던 게
헨리 뭐예요, 헨리?
콥터.
헬리콥터야.
헨리.
아, 15개, 27개.
와 얼마나
아, 이거는
아니야, 별거
아니 얼마나 쉬웠던 거야.
너무 쉽긴 했어.
아니야.
저희는 그럼 봐드릴게요. 맛살 가져가세요. 이거 드릴게요.
아니죠, 아니죠. 저희가 첫 게임에 이겼으니까 저희가 먼저 하나 뽑고 그다음에 여기 하나 뽑고.
그 다음에 네.
네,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3개 고르는 건데.
저희가 3개 먹는 건데.
그러니까 세 개 먹는 거니까
네.
네.
저희가 두 개를 고르고 나머지 세 개 가져가시면 돼요.
아니, 저희가 이겼잖아요. 먼저 처음에.
언제 이겼어요?
그러니까 한 번 봐줬을 테니.
아까 처음에.
저희가 다 이겼잖아요.
저희가 먼저 이겼으니까.
알았어요. 그럼 하나만 먼저 고르게 해주세요.
오케이. 하나만 먼저 가져가세요.
드릴게요. 하나만 먼저 고르세요.
그럼 뭐 이거 고르자.
네, 일단 영어
아, 이게
아, 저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이렇게 3개 가져가.
아, 알겠습니다.
아, 저거 닭똥이야.
아, 그렇긴 한데 근데 저기 재료 사오신 분 누구죠?
이거는 별로.
이거 직접 써셔야 돼요.
아니야, 이거 한 요 정도 이렇게 자르고 이제 통햄 참치마요 하면은 괜찮을 수도.
이거 이모님 찬스 없어요. 직접 자르셔야 돼요.
당연하죠. 뭐 이모님 찬스예요. 이모님 찬스는.
네, 직접 자르셔야 돼요.
이거 여기는 뭘 넣을 건데?
저희는 이미 잘라져 있어요.
아무튼 네,
이
괜찮아요.
그리고.
메뉴 이름 말해봐요.
김밥.